그리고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원로원 설립 관련 위원회가 꽤 오랫동안 논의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요. 기장교회 1640개 교회 중에서 100명 이상인 교회가, 성도가 100명 이상인 교회가 약 400개 교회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 1200개 교회, 75%의 목사님들은요, 작은 교회에서 은퇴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단독 목회하는 교회는 1330개 교회입니다. 부교역자 있는 교회가 300개 교회밖에 되지 않습니다. 20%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80% 정도 되는 교회는 작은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은퇴하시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목사님들이 은퇴하실 때 사택에서 살다가 사택에서 나오면 갈 수 있는 집이 있느냐? 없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왜냐하면 얼마나 작은 사례비를 받고 살아왔습니까? 실천신학대학원 정재영 교수는 강요된 청빈이라고 책 제목을 정했어요. 목회자들에게 가난은 강요되어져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강요된 청빈, 그 삶을 유지하다가 막판에 노욕이 발휘하게 된다고 하는데, 노욕이 발휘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에서 주는 사례비로 노후를 준비를 하지 못하니까 은퇴할 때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문제를 꾹꾹 눌러놨다가 마지막에 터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원로원 설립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깨끗한 은퇴를 위한, 깨끗한 노후를 위한 원로원이 설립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기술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고려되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원 마련부터 해서 부지 마련이나 건물을 지어가는 것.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요, 시간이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건설 경기, 건축 물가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 지금 들여야 될 돈이 요만큼이면 나중에 미루고 있으면 더 큰 돈을 들여야 이 일이 해결된다는 사실이지요. 그리고 양성평등 관련 위원회가 최근에 이제 발의돼서 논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논의되는 과정입니다. 저는 이 과정이 쉬지 않고 끊임없이 좀 더 이루어져서 우리가 모두가 납득할 만한 합리적인 결론이 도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 생활관련위원회입니다. 이 위원회는 독특하게요, 81년도에 목회자 기본봉급위원회가 한번 만들어진 뒤에 위원회가 하나도 없다가 지난해에 부교역자 최저사례비 연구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아마도 중간에 위원회가 특별하게 다시 안 만들어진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81년도에 이 위원회가 잘 운영이 되어서 이것을 상설기구로 전환했습니다. 상설기구로 전환된 것이 지금 생활보장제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생활보장제위원회와 응급위원회로 나뉘어졌고요. 그리고 이 응급위원회는 지금 연금재단, 목회자 연금재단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 정도 되니까 문제가 하나 또 생겼어요. 40년가량 흐르게 되니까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연금을 내신 분들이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그 연금을 받쳐줄 후배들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목회자 수급이랑 다시 연관이 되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지금 목회자들의 상황을 알아보게 되고 젊은 목회자들이 안정적으로 목회에 진입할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강요된 청빈이 아니라 최저임금, 최저사례비 정도는 지급해야 되겠다 하는 위원회가 이번에 만들어졌습니다. 아마 개인적으로는 이것을 통해서 표준 사례비 표, 그 다음에 표준 호봉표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발전돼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특별위원회가 만들어져 왔습니다. 한신대학교부터 목회자 생활들까지. 제가 이것을 처음에는 종류별로만 이렇게 묶어놨더니 이것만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었는데요. 다 정리를 끝나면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많은 위원회가 만들어진 건 한신대학교 위원회이지만 오랫동안 문제를 풀지 못한 위원회는 그러면 어떤 위원회일까가 궁금하게 된 거죠.